안녕하세요. 골방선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이 시작되면서 재도전 특별자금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요. 특히 어제 강의를 갔을 때, 어, 질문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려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재도전 특별자금이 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재도전 특별자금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직접 대출입니다. 제가 이전에 쇼츠로도 한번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수행하고 있는 금융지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대리대출, 두 번째는 직접 대출인데, 대리대출 같은 경우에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발급하는 정책자금 지원 대상 확인서라고 하는 추천서를 가지고 오시게끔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추천서는 담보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담보를 결합해야 되는데, 그 담보가 되는 것이 주로 신용보증재단, 뭐 아니면 신용보증기금 등에서 발급하는 보증서를 많이 씁니다. 그게끔 되고, 직접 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 담보는 필요 없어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바로 이제 대출을 실시해 주기 때문에, 어, 신용보증재단이나 다른 보증기관을 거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 두 번째는 보증료를 따로 납입하실 필요가 없다는 게 두 번째 장점. 세 번째 장점은 어, 신용보증재단 등등 보증기관 대출 한도가 꽉 차 있는 경우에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세 번째 장점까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재도전 특별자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어, 올해 이제 두 가지 유형이 되겠습니다. 신청 요강은 첫 번째는 희망형이 되겠습니다. 희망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 이내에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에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은 소상공인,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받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어, 경영 환경 개선을 위해서 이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이천만 원 정도 자금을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걸 받으신 분 일 년 이내에, 음, 그게 첫 번째가 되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커머스 사태 아시죠? 다들 이제, 음, T땡, 어, 위매땡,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문제가 됐었던 이커머스 사태가 있습니다. 그 피해를 이제 보전하기 위한 특례보증이 있었어요. 그 특례보증을 이용하신 분들, 그러다 보니까 희망형 같은 경우에는 해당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럼 두 번째가 일반형이 많을 텐데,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어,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재창업 준비, 두 번째는 재창업 초기 단계, 세 번째가 채무 조정 이렇게 되겠는데요. 채무 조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출발기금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겠죠. 예, 재창업 준비 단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 년 이내에 소상공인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에 재창업 교육을 수료한 소상공인 이렇게 되는데, 어, 교육 많이 받으셔야 돼요. 예, 스물다섯 시간 <laughs> 정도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창업 초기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강을 보시면은 재창업 기업의 업력이 칠 년 미만이고 아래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소상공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아래의 요건은 뭐냐 하면은 지금 화면에 써 있는 요 어, 그 화면을 예, 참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뭐냐면 채무조정 되겠죠. 채무조정에 새출발기금 사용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소상공, 그 새출발기금 예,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회차 이상 납입을 하시고 음, 교육을 받으신 경우에 이제 성실상환자로 분류가 되면서 재도전 특별자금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겠습니다. 예, 어제 이제 그 질문을 주신 이제 수강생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여쭤보셨냐면은 지금 현재 새출발 기금을 신청을 하셨는데 사업체가 폐업이 된 거예요. 폐업이 됐으면은 지금 나는 여기 일 번 재창업 준비 단계에 해당할 수 있냐 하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예, 그 사업자가 없으신 경우에 새출발 기금을 신청하신 폐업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는 요 일반형에서 일 번 재창업 준비 단계에 해당하는 재도전 특별자금을 신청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 채무 조정과 재창업 준비 단계는 별개입니다. 예, 별개고, 예, 채무조정, 그러니까 새출발기금을 신청하신 경우에는 다른 이제 일반 지원자금을 신청하실 수 없도록 되어 있고, 채무조정에 해당하는 예, 지원자금만 신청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채무조정을 신청하셨고, 그러니까 새출발기금을 신청하셨는데 폐업 상태이다. 그렇게 되면은 재창업 준비 단계 자금이나 재창업 초기 단계 당연히 안 되겠죠. 폐업이니까. 예, 재창업 준비 단계 자금을 신청하실 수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 채무조정을 신청하셨으면 재창업은 신청하실 수 없다. 이것이 예, 답변이 되겠습니다. 예. 어, 앞으로도 이제 소상공인 정책자금 음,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 드릴 테니까요. 다음 기회에 <laughs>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골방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